선생님 사생의 사연, 정범석 목사님 간증, 2022년 5월. 명절 전 전날 산으로 버섯을 따러 가셔서 푸대자루에 버섯을 따셨습니다. 그런데 산에서 진산에 사는 잘 아는 아주머니 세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은 버섯을 하나도 못 땄어요. 선생님, 버섯을 그분들에게 다 나누어 주고 빈손으로 오신 거죠? 하루 종일 산을 헤매고 다니며 딴 버섯인데 하루 일당을 다 나누어 준 셈이죠. 결코 쉽지 않은 일. 내가 먹을 것을 남기고 주려면 줄 것이 없다. 주는 기쁨이 받는 기쁨보다 크다 하셨답니다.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사랑함이 하늘에 대한 의며 형제를 자기 몸같이 위해주고 사랑함이 땅에 대한 의다. 2022년 10월 1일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과정도 잘 되고 결국도 잘 된다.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와 기도를 해야 기쁨이 온다. 생명을 관리할 때 성령께서 내 육신을 쓰고 함께 하신다. 우리 인생들이 가는 길 앞에는 작고 큰 함정이 너무도 많다. 자기와 생명들을 철저히 관리해야 함정에 빠지지 않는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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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함정이 너무 많다고 하시네요.
음.
이 함정이 안 빠지면 태어나지 못하잖아요. 아무리 평소에 잘 살다가도.
음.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면 사기도 엄청나게 크게 당하더라고요. 한 50억 번 사람은 그냥 50억 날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산으로 와서 살아요. <laughs> 자연인의 대부분들이 <laughs> 사기당하거나 암, 병, 그죠?
응?
그런 거.
음. 음.
그래갖고 엄청나게 그렇게 해서 다들 사연이 있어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이게 함정에 빠지니까 우리도 영적으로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신앙의 함정들이 얼마나 많았으면, 그죠?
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믿다가 등지고 가고 그런 일들이 많은 것을 봤을 때, 영적으로도 함정이 엄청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끊임없는 말씀과 우리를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존재하구나 또 생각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선생님 사생의 사연,
네네네.
버섯.
네, 범성 목사님께서 이게 해주셨거든요.
네. 아.
근데 진짜 이 선생님은 삶 자체가 남다른 것 같아.
맞아요.
네, 삶 자체가 남달라요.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못 하는데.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 어떻게 한 개도 안 남겨. 네, 그 귀한 버섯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이게 생각부터 하지.
<laughs>
아유, 집에 요만큼은 남겨놓고 가고.
한두 개씩 줬겠죠. 한 내 이만큼은 내가 가지고, 그죠?
응.
그래도 같이 왔으니까, 서운하지 않게 한두 개씩 이렇게 주고 그랬을 것 같은데.
주더라도 몇 개 나눠서 주고. 아,
아, 그 사도 바울이 그러셨잖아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무나 이렇게 하지 못하죠.
음.
집에 와서는 또 혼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치.
<laughs>
이것뿐만 아니라 진짜 되게 많아요. 보면 다 진짜 다 퍼졌잖아요.
아유.
다 퍼져.
맞아요. 미친 사람들 집에 데려와 씻겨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그러면서 혼나고, 아 진짜 이건 못할 사람들은, 예, 이 평범한 사람 못할 일들을 이렇게 정말 해오셨죠.
누가 그렇게 성경을 다 해줬을까?
네네. 대단하신 선생님이십니다.
베트남에 다녀오신 돈 10원 한 푼도 안 남기고 다 바치고 교회 지으시고.
맞아요.
맞아, 맞아. 월면도.
또 얼마나 또 원망을 듣고, 그죠?
그러니까 집안에서는 큰 기대하지.
<laughs> 너 혼자만 살면서. <laughs> 아이고.
엄청 크게 기대했을 건데.
그러니까 그죠. 네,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고 못 살고 해서, 그죠?
그러니까 마음 자체가 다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 마음 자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타고나야 되고 인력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삶인 것 같습니다.
타고난.
그죠? 네.
맞아.
맞아요.
아, 부지런히 그대로 배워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배우려고 해도. <laughs> 선생님은 또 막 그죠? 뭐 이렇게 뭐지? 그 교정, 뼈 교정 이렇게 해주실 때 막 <gasps> 있는 힘껏 하시다가 이렇게 어깨도 다치시고 그러셨잖아요.
맞아요. 그때 나 다 봤거든요. 일일이 해주신 거 다 봤어요. 그때 나 하나도, 나는 한 번도 안 받았어. 너무 걱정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에 간증한 것처럼, 아우, 저렇게 왜 다 해주지? 너무 신기하다. 왜 저렇게 다 해주지? 저렇게 힘든데, 저 이거 얼마나 힘들 건데. 근데 끝까지 다 해주시더라고. 너무 신기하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죠.
응.
그러니까 예전에 선생님께서 낙성대교회 때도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악수를 해주셨잖아요.
하나님 마음, 예수님 마음. 그렇죠?
맞아요.
또 교회 순회 가셔가지고 다 사인 다 해주시고 그게 정말 아우 제발 선생님 너무 손 아프실까봐 제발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다 해주셨잖아요.
응. 응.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쵸. 뭐 이제 그런 그 가까이서 그렇게 막 악수하고 <laughs> 와, 그때가 정말 엄청난
그때 각자 그들 다 은혜를 받았으면서 이렇게 치는 게 참 너무.
그러니까 잊어버린 뇌로 늘 생각하고 뇌 가운데 이렇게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사람.
그러니까 감사를 잃어버린 거죠.
음.
감사를.
아니 못된 자들이 아니 잊어버렸다 쳐요.
음.
근데 그걸 갖다가 또 뭐 이상하게 또 악용하더라고.
악용하고,
나 그게 너무너무 화나더라고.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돈이 아무리 저기 꼬신다 해도 진짜 인간으로서 그렇게 할 수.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진짜. 아니 지도를 해달라 할 때는 언제고, 그래갖고 또 병이 나았을 때 좋아질 때는 언제고,
음.
음.
그걸 갖다가 뭐 이상하게 이성권으로 또 해가지고 아유 말도 안 돼.
그 이제 말씀 중에 나왔잖아요. 그래도 미워하지 말라고. <laughs> 조금 전에 나왔잖아요.
맞아. 미워하지 말라.
나간 자들 미워하지 마라.
성령사
<laughs> 기도해 줘라 그러셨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tsk> 그렇게 해줘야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해주시고자 하는 그 모든 그 조건을 아예 그냥 사탄한테 내주지 말라고.
맞아요.
예.
맞아요. 그죠.
음,
우리가 이렇게 그냥 아유 어쩌고 이렇게 하면 이것도 하나의 사탄이들 그죠. 조건을 주는 거잖아요.
음,
그 사랑으로 다 이렇게 뚜껑을
음.
음, 음,
덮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그 위치에 서 있지 않은 것만으로 그냥 감사하고 기도해 주면서 언젠가는 그죠?
음, <clears throat>
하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기도해 줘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냥 사는 게 이렇게 사랑으로 그죠?
음.
뚜껑을 잘 덮는 게 가장 지혜로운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우리 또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사탄들이 저 봐라. <laughs> 형제들 욕하잖아 이러면서 그러면 또 안 되겠죠.
음, 음, 음. 맞아요. 질문하지 않게 해야지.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수요일 말씀 주제가 마음 닦기가 먼저다 딱 말씀 딱 나오니까 이 마음이 막 진짜 막 내 본성이 나오는 일들이 또 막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
그래서 아, 어떻게 아시고 또 이렇게 말씀을 주셨나 싶더라고요.
음, 음,
진짜.
<laughs> 그게 본성이죠.
예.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딱 이야기하니까 아, 내가 또 이런 애 이걸 알잖아요.
음,
예.
근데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 많잖아요.
예.
진짜.
음.
<gasps> 근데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뭐 CCTV나 카메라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잖아요.
맞,
그럼 자기를 보고도 이렇게 놀라더라고요.
음. 놀래겠네.
내가 저랬구나 이러면서.
음,
하나의 고칠 수 있는 또 그런 방법들도 있더라고요. 예.
음.
그렇더라고요. 네.
진짜 마음을 닫지 않아가지고 순간 욱해가지고 사람 죽이잖아요.
그죠.
음,
맞아요. 이게 말 때문에 상처 주고 말이 진짜 예, 너무 무섭더라고요. 말 때문에.
그래갖고 화내기 전에 1, 2, 3을 쉬래요. <laughs>
맞아요. <laughs>
1, 2, 3.
음.
<laughs> <laughs> 아, 우리는 다 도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그죠? 이렇게 시간 또 많이 갔네요. 여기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
네.
네, 좋아요.
오늘 마무리 기도는 경희 강사님 차례신가요?
네.
네네, 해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온전하고 완전한 육과 혼과 영으로 만드시기 위해 사랑하는 보낸 자 선생님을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마음을 닦아라, 행동을 조심하라, 기도만 하지 말고 또한 깊은 기도를 통해 영감을 받고 지혜를 받아서 육적인 건강, 혼적인 건강, 영적인 건강을 잘 챙겨라. 정말로 인간이 살아가면서 어찌 모순이 한두 가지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고 끝까지 인내하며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시대에 보낸 자까지 정말 이 지구촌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렇게 끝까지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런 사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외치기도 하고 서로 의논을 하며 떡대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함으로써 마음도 만들어지고 또 혼도 육도 만들어져서 정말 많은 생명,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관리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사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영혼이 너무나 사랑해서 사랑의 대상체로 삼고 싶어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 줄 아오니 끝까지 하나님 조금도 변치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 구절 한 구절을 통해서 더 자세하게 정확하게 길이 될 수 있게끔 가르쳐 주시니 너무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평생 영원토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길을 부지런히 가서 해야 할 일을 하고 정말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지 말고 말씀대로만 살면 어련히 알아서 해주는데 내 생각 내 중심으로 사는 일이 정말 0.1도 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내 마음을 지키고 마음과 생각과 정신을 온전히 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늘 잘되고 형통할 수 있는 행동, 마음, 정신, 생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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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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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